이번 시간에는 복소함수 세 번째 섹션으로 뭐 exponential 함수, 뭐 코사인, 사인 이런 함수들을 자, 삼 점 칠 절에서는 우리 로그 함수를 일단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 함수는 우리 실함수에서도 로그 함수는 exponential 함수의 그 역으로 정의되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z는 x 플러스 i, i에 대해서 로그 함수는 표현하기는 뭐 우리는 그, 그 자연 로그만을 다룹니다. 자연 로그. 우리 대수를 밑이 십인 대수 로그 말고요. 그 지수 함수 역으로 정의된다. 그래서 w는 equal 로그 z라고 한다. w는 equal 로그 z라 하고 그 z가 영이 아닌 거에 대해서 이 w는 equal z, 여기 뭐 여기 밑이 이니까 이의 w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본래 그 모든 w에 대해서 이 w가 영이 아니니까 z는 영이 아니죠. 그러니까 영이 아닌 거에 대해서 정의를 한다 이거죠. 영이 아닌 거에 대해서 w는 뭐 u 플러스 i v로 표시해서 이거를 뭐 그 저기 각으로 표시하면 z는 equal r의 exponential i 세타가 되고 여기 이렇게 쭉 플러스 플러스 해주면 자, r은 r은 뭐냐면은 exponential u에 해당하죠. R은 exponential u에 해당하고 편각은 세타는 v에 해당하고 편각은 v에 해당한다 이렇게. 따라서 u는 log r, r은 뭐냐면 z의 절대값이죠. 여기는 이제 실, 실자연 로그가 되는 거죠. R이 양수 그대로 했으니까 실자연 로그, 자연, 자연 로그, 자연대수, 자연대수. 그러니까 실, 실, 실수다 이거죠. 실수. 결과적으로 W는 있고 U 플러스 I는 로그 Z로 표시하고 여기는 앞에 그 절대값은 로그 R이고 자, 여기 exponential의 I 세타로 정의된다. I 세타로 정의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x 플러스 iy로 표시하면 i, i로 표시하면 이렇게 w x 플러스 x 플러스 ii고 저기 u 플러스 iv 표시하면 u에 해당하는 것은 로그 r이고 그 다음에 v에 해당하는 거는 세타고 세타고 여기서 z는 equal 여기서 z는 equal 일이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일이 묶어서 z죠. 이렇게 r에 r의 exponential의 i 세타. 그러니까 그 로그 함수니까 r 곱하기 이게 되는 거죠. R 곱하기 이거. 그래서 앞에 치는 로그 r 뭐 플러스니까 플러스 로그 exponential i 세타니까 i 세타를 이렇게 빠져나오는 거죠.
그런데 이제 Z의 편각이, 편각이 우리는 세타라고 무조건 했는데, 자, 편각은 어떻게 된다 그랬죠? 주기성을 갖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주값에다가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엔 파이로 무한한 값을 갖게 된다. 만약 주값을 표현하고자 할 때는 여기 이제 대문자로 엘엔으로 표시한다. 그래서 로그 Z라는 거는 소문자로 일반적인 로그 Z라는 거는 이렇게 대문자 로그 Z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엔 파이 i로 정의된다. 자, Z가 양의 실수면은 이 그림에서 이쪽, 이쪽에 양의 실수면은 argument 저기 주값이 제로가 되죠. 따라서 따라서 뭐냐면 제로가 여기가 제로가 되니까 제로가 되니까 그냥 로그의 절대값 Z 실자연대수에서 쓰는 로그와 같다. 이거죠. 실수값으로면. 반면 Z가 음의 실수만 반대쪽이면 실수에서는 정의가 안 되죠. 실수에서는 정의가 안 되는데 여기는 자, argument가 파이가 되는 거죠. argument가 파이가 돼서 자, 이렇게 뭐 로그 Z는 로그 절대값 플러스 파이 i 허수를 하나 더 해주면 된다 이거죠. 파이 i를 더 해주면 된다. 자, 예를 들어서 양의 실수 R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방, R로 표시했을 때는 항상 양의 실수가 되죠. 그러면 exponential 로그 Z 해주면 exponential 로그 뭐 서로 상쇄되고 Z가 그렇게 되죠. 그러면 argument exponential Z 그러면은 아까 했듯이 exponential Z는 여기 뭐, 아, 뭐 그 허수값에 해당하죠. 허수값에다가 항상 그 플러스 마이너스 이엔 파이가 끼어든다. 그래서 로그 exponential Z는 이렇게 바로 빠져나오는 게 아니고 Z에다가 이렇게 다중값을 갖는다. 플러스 마이너스 이엔 파이. Y는 여기에 이미 포함되어 있고, 포함되어 있고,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엔 파이. 그러니까 우리가 실수에서 할 때는 exponential 로그 뭐 하면은 바로 그냥 한번 빠졌는데 허수에서는 허수에서는 이렇게 그 주기성을 갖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엔 파이에서 다중값을 갖는다 이거죠. 다중값을 갖는다. 다시 또 같은 얘기를 다시 풀어서 쓰면은 로그 Z는 그 로그 R 플러스 I의 세타가 되죠. 세타가 되고 여기 다시 exponential을 끼워 넣으면 위로 다시 exponential 나가서 R의 exponential I 세타가 되고 Z가 되는데 이렇게 되는데 되는데 여기에 이제 각별로 뭐 주기성 안 따지고 그냥 세타라고 표시를 했잖아요. argument를. 다시 또 풀어서 주면 exponential에 x 플러스 ii가 되고 이 값이 여기 뭐 쪼로로 쪼로록에서 한꺼번에 이꼬르죠. 이꼬르 u 플러스 iv가 되고 u는 이꼬르 절대값이니까 exponential x 파트가 되고 v는 이꼬르 argument exponential z니까 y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엔 파이. 그래서 결국은 그 exponential z라는 거는 exponential z라는 거는 나오는 게 exponential x에다가 플러스 i에 y 플러스 마이너스 이엔 파이, y 플러스 마이너스 이엔 파이. 그래서 로그의 exponential z면 z 플러스 마이너스 이엔 파이. 자, 그러니까 실수하고 차이는 그냥 exponential x, exponential의 로그 x 하면 x 바로 나오는데 허수에서는 허수에서는 이렇게 뭐 그 한번 거쳐 나오면은 로그를 취해주면은 이렇게 그 z가 바로 빠져나오는 게 아니고 여기 허수 파트가 주기성을 가지고 나온다. 그래서 다가 값을 갖는다 이거죠. 그래서 몇 가지 예제를 이렇게 해놨어요. 자연 로그 주값 일이면 실수면 실수니까 자연 로그 주값 하면 대문자로 했으면 그냥 뭐 일이면 영이죠. Exponential 영이 영이니까. 근데 이제 실제는 저기 복소수로 취급하면 어떻게 되죠? 일을 이제 이게 복소수 영역으로 취급하는 거잖아요. 복소수로. 그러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이 파이 또 뭐 이엠 파이니까 이엠 파이니까 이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사 파이 i하고 허수가 달라붙는다 그죠? 사가 되면 어떻게 되죠? 여기는 로그 r이 하나 끼고 여기 똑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뭐 주값으로 따지면 실수 하나만 있는 거죠. 마이너스 일이 되면 마이너스 일이 되면은 뭐 여기 이, 이, 이 앞에 파트 없어지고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파이 i 플러스 마이너스 삼 파이 i 이렇게 마이너스 일이 되면, 그러면 이제 주값은 따질 때 주값은 따질 때 마이너스 파이보다 크고 플러스 파이 쪽에 이꼬르가 있죠. 그러니까 반대쪽으로 가면 여기 파이 i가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사가 되면 어떻게 돼요? 절대값에 대해서 여기 앞부분에 대해서 실수 파트는 이렇게 나오고 허수 파트는 이렇게 거기에다 다시 이제 이렇게 뭐 홀수가 되는 거죠. 이엔 플러스 일 파이 i 플러스 마이너스 각각 뭐, 뭐 유도를 해보면 해볼 수 있는 거죠. 로그 i 그러면은 뭐 주값은 여기가 되겠죠. 당연히 이분의 파이 i가 되고 그 다음에 사, 사 아이가 되면은 여기 뭐 이 앞에 실수값이 이대로고 이분의 파이 i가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사 i 여러 가지 여러 가지를 그냥 이렇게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그 이렇게 표시된 이 값이 이 값이 로그 이 값이 표시하는 거는 여기처럼 이렇게 여러 값을 동시에 나타나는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로그 복소수 로그에서도 우리가 일반 실함수에서 적용하는 이 관계식이 두 개를 곱한 거를 로그를 취하면 각각 로그를 더한 것과 같다. 나눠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이 관계식은 대문자 L이 아니고 소문자, 그러니까 일반 다가를 갖는 함수를 기준으로 되어 있다. 이게. 이제 이번에 보면은 제트 원, 제트 투를 여기 허수축에, 저기 그 실수축의 음수 이 값이라 하자. 그러면은 각각 저기 뭐 각각 표시하면 어떻게 되냐면 그 파이 i가 되죠. 파이 i, 파이 i가 되고 두 개를 이렇게 전개를 해주면은 전개를 해주면은 뭐 여기 이제 실제 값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일이 되는데 일이 되는데 만약에 주값으로 따지면 어떻게 돼요? 여기 영이 되겠죠. 이쪽으로 와버리니까. 근데 이제 그 다음 축의 치가 어떻게 되냐면 이 파이 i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 곱하기를 나눌 때는 이게 주값으로 그냥 바로 표시해서는 안 되고, 자, 뭐 대문자 로그 일 하면은 그냥 영이 돼버리니까 안 되고, 자, 소문자 일 하면은 영, 뭐 영에서부터 영에서부터 플러스 마이너스 이 파이, 이 파이, 사 파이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그 가운데 하나에 해당하는 거죠. 하나에. 그래서 이게 좀 뭐 그때그때 상황을 잘 봐야 되겠죠. 특히 지금 우리가 어떤 함수를 정의할 때는 함수를 x축에 정의하면 이 z축에 한 값을 갖도록 되어 있어요. 한 값이. 근데 그 일반 실함수에서는 복소수에서도 상당, 뭐 앞쪽에서는 그랬는데 뭐 Z, 뭐 Z로 표시되는 건데 지금 exponential이나 로그에 와갖고는 다가 값을 갖는 거죠. 어디에 해가 하나 있으면은 이쪽에서 이렇게. 근데 이거를 다가니까 뭐 여러 가지, 여러 개의 값을 갖고 있던데 그게 서로 관련을 잘 따져봐야 된다. 그것도 함수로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잘 따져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특성을 갖고 있다, 함수들이. 그래서 정리해보면 로그의 해석성이라는 거는 자, n, 그러니까 n 정수 주기성이 있는 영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었을 때 그 압식에서 로그, 뭐 소문자 로그 z는 주값에 해당하는 대문자 뭐 로그 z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엔 파이 i다 에 대해서 그 영하고 음의, 음의 실수축을 제어하거나 이쪽, 이쪽은 이쪽 이 파트를 제거, 제외하고는 도함수를 갖는다. 도함수는 다음과 같이 정의된다. 우리의 실수에서 정의됐기 다음과 같이 정의된다는 거죠.
자, 그 내용을 보면은 여기에 이제 거의 리만 방정식을 가지고 뭐 정의를 했어요. 로그 Z 하면 로그 R에다가 이 세타 플러스 C, C는 이제 저 이 파이 i에 해당하는 거죠. 이 파이, 이엔 파이 그러면은 뭐 로그의 x제곱 플러스 i제곱이고 여기는 아크탄젠트 x분의 y 플러스 c고요. ux 구해, 구해서 쭈르륵 해보고 uy 구해서 쭈르륵 해봤더니 아, 성립한다 해서 실제 또 뭐 이렇게 미분을 넣어서 이렇게 해보면은 각각 해보면은 같이 성립하게 된다. 그래서 그, 그 축을 제외하고는 저 허스트 저기 음함수 음, 의무실수축을 제외하고는 해석적이다. 그래서 로그 Z가 이렇게 이제 주값을 기준으로 해서 이엔 파이로 이렇게 가지치기를 한다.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를 branch cut이라 그런다. 한 바퀴 돌면서 하나씩 해가 생기는 거죠. 세타가 세타, 아, R 세타로 잡, 잡았을 때 그렇고, 저, 저건 이, 그 이엔 파이로 그래서 그 한 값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값 여기 때 여기를 cutting line이라 한다. 사실 그런데 뒤쪽에서 이제 다음 장에서 배울 뭐 적분이나 이런 거 할 때 주의사항이 될 거예요. 아마. 자, 여기서는 그 Z의 거듭 제곱에 대해서 뭐 다뤄보는 겁니다. Z의 C 하면 이제 exponential에서 C 로그 Z로 정의되는데, 일단 Z는 영이 아니고 로그 Z 자체가 다가가 되니까 뭐 제트씨도 당연히 다가고 그 가운데 주값에 해당하는 거예요. 로그 Z가 주값에 해당하는 거니까 하나를 갖게 되겠죠. 하나를 갖게 되는데, 그래서 C가 일, 이, 삼, 사 뭐 정수로 가면은 뭐 거듭제곱에서 그냥 단위값이 되고 마이너스일 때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C가 n분의 일일 때, n분의 일일 때, n분의 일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 로그 Z 할 때는 여기에 그 주값에다가 플러스 플러스 이, 이 n 파이 밑에 n을 쓰니까 다른 글자로 씁시다. n 파이 i라 그랬죠. n 파이 i 플러스 마이너스 n 파이 i로 가는데, 그러면 이제 뭐 이게 제곱근을 해주니까 n분의 일이 되죠. 여기 나누기 n분의 일이 되는 거죠. 나누기 n분의 일. 그래서 그 지수는 이 n이 계속 증가하면 다시 이제 뭐 정수가 한번 이 파이가 떨어지는 때가 한번 생기겠죠. 이 파이하고 떨어질 때가.
그 이 n이 이게 일부터 시작해서 쪼르륵 하면은 소문자 n하고 같아지면 이 파이가 되는 거죠. 한 주기가 되는 거죠. 그 전에는 다 다른 값이다 이거지. 그래서 지수가 n분의 이 파이 i 여기 그 임의배수, 임의배수란 거는 저기 지금 말하는 대문자 n자입니다. 대문자 n자. 이렇게 해서 그 n개의 서로 다른 값을 갖는다. 그 다음에 이제 대문자 n이 소문자 n하고 같아질 때는 다시 이 파이에 대해서 같은 값이 되니까, 같은 값이 되니까, 뭐 같은 값이라는 얘기는 이 뭐 본래 다가에서 여기 다가에서 여기 이제 뭐 단일 값으로 됐잖아요. 축값으로. 거기 여기서 이제 단 여기서 축값 축값과 같은 성격으로 같은 주기가 되는 이 파이 i가 되는 주기가, 그 전에는 이게 이 파이 i가 아니고 이제 분모가 소문자 n이 붙어 있으니까 그, 그보다 이 파이 아래쪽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n개의 서로 다른 근을 갖게 된다. 이거죠. n개의 서로 다른 근을 갖게 된다. 이거죠. 자, 두 개의 양의 정수로 표시됐으면 이게 q분의 p로 표시되어 있으면은 뭐 이게 이제 똑같은 똑같은 유한개의 근을 갖는데 c가 무리수거나 복소수거나 그러면은 이거는 무한한 값을 갖는다. 해 자체가 해 자체가 이 파이로 어떻게 이 파이 주기로 넘어가질 않으니까, 그러니까 n분의 n 해가지고 이렇게 뭐 정수로 정수나 유한개분의 유한개가 되는데 어느 순간에 이 파이가 나타날 때가 있는데 이게 뭐 실무리수거나 복소수거나 그러면 이제 여기 주기성 이 주, 이 파이가 나오는 주기를 찾을 수가 없다 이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i의 i승 그러면 exponential i의 log i가 되고 표시하면 이렇게 되고 log i는 뭐였냐면 앞 섹션에서 그 예제에서 다뤘듯이 뭐 허수값을 이렇게 갖도록 되어 있다 이거죠. 이렇게 그 주값이 이, 이분의 파이 i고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엔 파이. 그래서 다시 표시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i를 곱해주니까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이렇게 되고 주값이 n은 equal 영일 때니까 표시하면 이렇게 된다. 그죠? i의 i 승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복소수를 가지고 일반 실함수에서 막 했던 거를 막 해보는 거예요. 복소수의 특성을 한번 보는 거죠. 여기에 i 플러스 여기에 이렇게 됐다. 그러면 로그 일 플러스 i면 다시 또 플러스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실수 파트는 루트 이가 되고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이렇게 표시가 되고 그 다음에 음, 그러죠. 그러면은 각각 전개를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쭉 사실 상당히 좀 복잡하죠. 복잡해요.
사실 그런데 간단한 한 문제를 풀더라도 상당히 여기 뭐 그림 그리면서 포인트를 잘 찾아봐야 되는 거죠. 로그나 exponential 함수가 이렇게 표시가 되면 가령 뭐 가령 i의 i의 삼분의 일승이다. 이렇게 i의 삼분의 일승이다. 그러면 이걸 잘 따져야 i의 삼분의 일승이면 뭐 삼분의 일승이면은 값 자체가 I, i면은 지금 주값이 여기잖아요. 여기에 삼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한 바퀴 돌아서 다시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거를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이어서 그러면 이제 z가 양의 실수일 때 z가 x라 그러면은 x라 그러면 z의 c승은 c 이렇게 표시가 되죠. z가 이일 때, z가 이일 때 우리 이제 이거를 정의할 때 이 자체를 정의할 때 z의 c승 그러면은 여기가 그 아까 제곱근을 구할 때는 이제 그 다음 치를 찾아야 되니까 이제 다값, 다값으로 쓰는데 여기서는 그 주값으로 쓴다 해가지고 실수니까 이제 주값으로 쓰고, 그래서 그러면은 z의 c승은 이의 이, 이의 c승이 되는 거죠. 이의 c승에서 유일한 값을 갖는다. 주값으로 하니까 유일한 값을 갖는다는 거고, 같은 방법으로 이제 아까 그 z의 c승은 z의 c승은 z의 c승은 어떻게 써있었죠? exponential c의 log z 이렇게 써있잖아요. 이번에는 이제 z가 변수가 아니고 밑이, 밑이 상수이고 여기가 변수일 때 a의 z승은 여기 뭐 c도 복소수고 a도 복소수고, 그래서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다, 그죠? 우리 그 실함수에서도 a의 x승은 a의 x승은 exponential x의 log a하고 표시하죠. 이렇게 이것과 똑같이 여기도 z를 그대로 표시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 사인, 뭐, 뭐 hyperbolic 코사인, 사인은 뭐 그 영, 분모의 영인 점이었기 때문에 완전 함수고, 탄젠트나 이런 것들은 그 탄젠트나 이런 것들은 분모의 영일 때를 제외하고는 해석적이고, 그리고 z일 때는 뭐 영과 의무 실수축을 제외하고는 해석적이다. 이쪽이 이쪽 영일 때도 해석적이 아니고 무한한 함수로 나타난다.
해석적인 함수로 나타난다. 그 내용 자체가 어려운 거라서 이게 그 응용해서 뭐 문제를 푼다든가 그런 과정이 아니고 일단은 뭐 그 각 함수들의 특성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적분을 할 때 이제 그 특성들이 또 어떻게 나타나는지 우리가 이제 실제 사용할 때는 이제 그 복소수 적분하는 거 아니? 적분하는 거 뭐 그, 그, 그런 거를 공부하기 위해서 기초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이상으로 일단 복소수에 대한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